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어 운세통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화면 너머로도 느껴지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간절한 소망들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무거운 고민을 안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잠시 그 무게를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인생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기도 하지만 그 모든 어려움 뒤에는 반드시 밝은 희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믿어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세상에서 꼭 필요한 소중한 존재이며 각자만의 빛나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소중한 꿈을 위해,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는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그 모든 노력과 정성이 헛되지 않을 것이며 우주는 여러분의 진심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혹시 처음 오신 분이 계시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정성껏 읽고 여러분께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1966년 병오년에 태어나신 말띠분들의 2025년 10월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966년 병오년 말띠분들은 올해 만 59세로 인생의 원숙함이 깊어지는 중요한 시기를 보내고 계십니다. 병오년은 병은 양의 화천간이고 오화인 화화조합으로 본래 열정적이고 추진력이 강한 성향을 지니고 계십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천간 을목이 지지 사화를 생하는 목생화 구조입니다. 말띠분들에게는 오화와 사화가 모두 화오행이므로 화의 기운이 매우 강해지는 해입니다. 을목이 화를 생하는 관계이므로 전체적으로 생기와 활력이 넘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10월의 세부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양력 10월 1일은 음력 8월 10일로 을유월 계묘일입니다. 10월 21일은 음력 9월 1일로 병술월 계해일입니다. 10월 전반부는 을유월의 영향을 받습니다. 을유는 천간 을목이 지지유금과 만나는 금극목 구조로 약간의 제약과 압박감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말띠분들의 본명인 정오와 을유 사이에는 정을과 오유가 육합관계를 형성하여 오히려 조화로운 기운이 생성됩니다. 10월 중순 이후부터는 병술월로 바뀝니다. 병화와 술토의 조합인 병술은 말띠분들에게 매우 유리한 월령입니다. 천간 병화는 여러분의 본명 정화와 같은 화 오행으로 비견 관계를 형성하여 동지를 만나는 기운이 강해집니다. 지지술토는 오화가 생하는 식신 관계로 창조적 에너지와 표현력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음양오행으로 분석해보면 1966년 병오 말띠분들은 본래 양화의 기운이 강한 분들입니다. 2025년 을사년과 만나면서 을목의 을목 기운이 여러분의 양화를 부드럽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마치 촛불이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보호막을 씌워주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10월의 금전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을유월 초반에는 유금의 영향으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며 중순 이후 병술월로 접어들면서 상황이 크게 개선됩니다. 술토는 여러분의 식신에 해당하므로 재물을 생성하는 힘이 강해집니다. 특히 10월 15일경부터 25일까지는 금전운이 가장 좋은 시기로 예상됩니다. 투자나 사업 확장을 고려하신다면 이 시기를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을유월 초반의 지출 증가는 대부분 필요한 투자나 자기개발 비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교육비, 건강관리비 또는 미래를 위한 장비 구입 등이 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병술월로 접어들면서는 부업이나 사이드 비즈니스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특히 창작활동이나 교육 관련 분야에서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과거에 투자했던 것들이 결실을 맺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를 하신 분들은 10월 중순 이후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10월 6일과 18일에는 금 기운이 강해져 충동 구매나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이날들은 큰 금액의 결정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길일인 3일, 9일, 15일, 22일, 27일에는 재정관리나 투자 결정에 좋은 날들이니 이날들을 적극 활용하세요. 연말이 다가오면서 보너스나 성과급에 대한 기대도 해볼 만합니다. 여러분의 꾸준한 노력이 금전적 보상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강운의 경우 화 기운이 강한 말띠분들은 평소 심장과 혈관 개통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10월에는 을목과 병화의 영향으로 간장과 심장 기능이 활발해집니다. 적당한 운동은 좋지만 과도한 활동은 피하시고 특히 술토월인 하순에는 위장 기능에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을유월 초반에는 금 기운의 영향으로 호흡기 계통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목이 아프거나 기침이 날 수 있으니 목도리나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특히 도라지차나 생강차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우니 보습에 신경 쓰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세요. 병술월로 접어들면서는 소화기 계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술토의 영향으로 위장 기능이 활발해지는데 이때 과식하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드시면 소화불량이나 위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적당한 양의 음식 섭취를 권합니다. 특히 밤늦게 드시는 야식은 피하시고 저녁 식사는 오후 7시 이전에 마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10월에는 전체적으로 에너지 레벨이 높아지는 시기이므로 이를 건강관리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거나 건강검진을 받기에 좋은 달입니다. 특히 정기 건강검진을 미루신 분들은 10월 중에 받으시기를 권합니다. 수면 패턴도 중요합니다. 화 기운이 강해지면서 잠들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 차를 드시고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침실 온도를 조금 낮게 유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정신건강 측면에서는 10월이 감정 기복이 클 수 있는 달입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 있는데 이럴 때는 명상이나 산책 같은 마음을 진정시키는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가족이나 친한 친구와 대화하는 시간을 늘리시는 것도 정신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인간관계 운세를 보면 을유월에는 약간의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금극목의 기운이 소통에 제약을 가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따뜻한 화 기운이 결국 상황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 것입니다. 병술월로 접어들면서는 새로운 인연이나 오랜 친구와의 재회 등 좋은 만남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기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한 달 동안 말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기운을 주는 띠는 범띠입니다. 범띠는 인목으로 여러분의 화 기운을 적절히 생해주면서도 을목의 기운과 조화를 이룹니다. 범띠분들과 함께 일하거나 대화를 나누면 좋은 아이디어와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범띠분들과 함께 동업을 하거나 중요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범띠분들의 신중함과 계획성이 여러분의 추진력과 만나 완벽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두 번째로 좋은 띠는 개띠입니다. 개띠는 술토로 병술월과 같은 지지를 가지고 있어 10월 중순 이후 특히 좋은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개띠분들은 여러분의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개띠분들의 충성심과 의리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함께해주는 믿음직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문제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개띠분들의 조언을 구하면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양띠도 기룬띠에 속합니다. 양띠는 미토로 여러분의 오화와 삼합을 이루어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도움을 주는 관계입니다. 양띠분들과는 자연스럽고 편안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양띠분들의 온화하고 배려심 깊은 성격이 여러분의 때로는 급한 성향을 부드럽게 다독여 주어 더욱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상극띠는 쥐띠입니다. 자수는 여러분의 오화와 충 관계를 형성하여 감정적 기복이나 예상치 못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쥐띠분들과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계약을 체결할 때는 신중하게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것이 쥐띠분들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서로 다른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오해가 생기기 쉬우므로 더욱 명확하고 솔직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쥐띠분들의 영리함과 순발력은 분명 배울 점이 많으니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소띠도 상극띠에 속합니다. 축토는 오화와 해 관계로 서로 상처를 주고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운명적 관계이기도 하므로 피하기보다는 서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소띠분들의 끈기와 성실함은 여러분이 본받을 만한 덕목이지만 때로는 서로의 고집이 부딪혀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소띠분들과는 처음부터 완벽한 관계를 기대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서로를 이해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10월의 행운 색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색상은 초록색입니다. 을목의 기운을 대표하는 초록색은 10월 한 달 동안 여러분에게 생명력과 성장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특히 연한 초록색이나 민트색이 좋습니다. 초록색 옷을 입거나 초록색 소품을 가지고 다니시면 마음의 안정과 함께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초록색 볼펜이나 파일을 사용하시고 집에서는 초록색 쿠션이나 식물을 가까이 두세요. 초록색은 특히 스트레스 해소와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므로 중요한 업무나 공부를 할 때 초록색 환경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보조 색상으로는 주황색을 추천합니다. 화토 상생의 기운을 나타내는 주황색은 여러분의 본래 화 기운과 조화를 이루면서 병술월의 토 기운을 활성화시킵니다. 주황색은 창의력과 활력을 불러일으키는 색상으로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나 에너지가 떨어질 때 주황색 음식이나 액세서리를 활용해 보세요. 특히 주황색 과일인 감이나 오렌지를 드시거나 주황색 스카프나 가방을 사용하시면 대인관계에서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주황색은 또한 재물운 향상에도 도움이 되니 지갑이나 명함 지갑에 주황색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행운색은 하늘색입니다. 계수의 기운을 담은 하늘색은 마음의 평정을 찾고 지혜로운 판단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늘색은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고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는 색상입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면접이 있을 때 하늘색 셔츠나 넥타이를 착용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하늘색은 건강운에도 도움이 되는 색상으로 하늘색 수건이나 침구류를 사용하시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힘든 시기에는 하늘색을 보며 깊은 호흡을 하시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색상은 순백색과 회색입니다. 금 기운이 강한 이 색상들은 을유월의 금극목 기운을 강화시켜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10월의 길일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고의 길일은 10월 3일입니다. 을유월 을사일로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사화가 목생화를 이루면서 여러분의 운세에 가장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새로운 시작에 최적의 날입니다. 이날은 특히 오전 9시부터 11시 사이가 가장 좋은 시간대이니 중요한 일정은 이 시간에 잡으시기 바랍니다. 10월 9일 신해일도 매우 좋은 날입니다. 신금이 을목을 극하는 구조이지만 해수가 목을 생하면서 균형을 맞춰줍니다. 인간관계 개선이나 화해에 좋은 날입니다. 이날은 저녁 시간대인 오후 7시 이후가 특히 길하니 중요한 만남이나 대화는 저녁에 하시면 좋겠습니다. 10월 15일 정사일은 여러분의 본명과 같은 천간을 가진 날로 자신감과 추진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도전적인 일이나 발표가 있다면 이날을 활용하세요. 특히 정오 시간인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가 가장 강력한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면접이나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 있다면 이 시간대를 추천합니다. 10월 22일 갑자일은 갑목이 자수를 생하면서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의 문이 열리는 날입니다. 학습이나 새로운 분야에 대한 탐구에 좋습니다. 이날은 새벽 시간인 오전 5시부터 7시 사이가 가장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이니 일찍 일어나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공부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10월 27일 기사일은 기토가 사화를 생하는 구조로 재물운과 건강운 모두의 길한 날입니다. 이날은 오후 3시부터 5시 사이가 금전적인 결정이나 투자에 가장 유리한 시간대입니다.
은행 업무나 재정 관리는 이 시간에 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주의해야 할 날은 10월 6일 무신일과 10월 18일 경신일입니다. 이 날들은 금 기운이 강해져 감정적 기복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무리하지 마시고 안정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10월의 방위 기륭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위는 동쪽입니다. 목기운의 동쪽은 을목의 에너지와 일치하여 모든 일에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면접이 있다면 동쪽 방향으로 나가시거나 동쪽에 위치한 장소를 선택하세요. 남동쪽도 좋은 방위입니다. 목과 화의 중간 지점으로 조화로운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방위는 서쪽과 북서쪽입니다. 금 기운이 강한 이 방향들은 10월 동안 스트레스나 갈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연애운과 결혼운을 살펴보면 미혼이신 분들에게는 10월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을유월 후반부터 병술월 초반까지는 이성과의 만남이나 새로운 인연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범띠나 개띠, 양띠분들과의 만남에 특히 주목하세요. 기혼이신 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함께 여행을 계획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직장운의 경우 을유월에는 약간의 정체기를 겪을 수 있지만 이는 다음 도약을 위한 준비 기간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병술월로 접어들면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승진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교육, 문화, 예술 관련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10월 한 달 동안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학업운도 매우 좋습니다. 을목의 지혜로운 기운과 화의 열정이 합쳐져 집중력과 이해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시험을 앞둔 분들은 10월 중순 이후가 특히 좋은 시기입니다. 투자운을 보면 부동산보다는 주식이나 펀드 같은 유동적 자산이 유리합니다. 10월 20일 전후로 좋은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이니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건강관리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 기운이 강한 말띠분들은 평소 마음을 차분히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10월에는 특히 명상이나 요가 같은 정적인 활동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식단 관리에서는 너무 뜨겁거나 매운 음식은 피하시고 시원하고 촉촉한 음식을 드세요. 배, 수박, 오이 같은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가 좋습니다. 운동은 과격한 것보다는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이 적합합니다. 특히 새벽 운동보다는 오후나 저녁 운동을 추천합니다. 10월 동안 특별히 신경 써야 할 신체 부위는 심장, 소장, 눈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시야가 흐려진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10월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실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동쪽을 바라보며 5분간 깊은 호흡을 해보세요. 을목의 생명력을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기분으로 하시면 하루 종일 좋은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초록색 소품을 하나씩 생활 곳곳에 배치해보세요. 책상 위에 작은 화분, 초록색 머그컵, 연두색 수첩 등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셋째, 10월 중에는 가능한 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는 시간을 늘리세요. 특히 나이가 어린 사람들과의 대화는 여러분에게 새로운 관점과 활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넷째, 글쓰기나 그림 그리기 같은 창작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병술월의 식신 기운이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을 끌어낼 것입니다. 다섯째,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10월의 꿈 해몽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띠분들이 10월에 꾸는 꿈 중에서 물과 관련된 꿈은 대부분 길몽입니다. 맑은 물을 보거나 마시는 꿈, 비가 내리는 꿈은 재물운 상승을 의미합니다. 불과 관련된 꿈도 좋습니다. 다만 너무 큰 불은 주의가 필요하고 따뜻한 촛불이나 모닥불 정도가 적당합니다. 나무가 자라는 꿈이나 푸른 숲을 거니는 꿈은 건강운과 성장운을 나타내니 좋은 징조로 받아들이세요. 10월에 주의해야 할 꿈은 금속 물건이 많이 나오는 꿈입니다. 칼, 가위, 철제 도구 등이 나오면 대인관계에서 조금 더 신중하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0월의 전체적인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966년 병오 말띠 여러분에게 2025년 10월은 내면의 성장과 외적 성취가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달입니다. 을목의 지혜로운 기운이 여러분의 열정적인 화 기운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때로는 약간의 제약이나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는 더 큰 성장을 위한 준비 과정임을 명심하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긍정적인 에너지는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믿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들어 있습니다. 10월 한 달 동안 그 힘을 마음껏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챙기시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매 순간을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그러면 10월은 분명 여러분 인생에서 잊지 못할 소중한 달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집중해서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운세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개인적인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정성껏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원과 바람도 댓글로 적어주세요. 정성스럽게 읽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에는 11월 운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